이번엔 자세 근육의 두 번째 특징인 몸에서의 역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플로 근육들을 하나하나 덧입혀 보았는데 처음에 그 두 겹이 자세 근육으로 보시면 됩니다. 뼈에 아주 가깝게 붙어서 작고 짧습니다. 따라서 이 근육들의 주된 임무는 움직임보다는 관절의 위치를 잡아주는 데 있습니다. 큰 근육이 관절의 움직임을 만들어낼 때 그 관절에 문제가 없도록, 불안하지 않도록 위치를 잡아주는 거죠. 그래서 안정화 근육이라고도 부릅니다. 큰 근육 중에 부수적으로 안정화에 기여하는 근육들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근육들의 주된 임무는 움직임이고 부수적인 역할로 안정화 그리고 자세 유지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세 근육이라고 부를 수는 있지만 말 그대로 그 근육의 주된 기능은 움직임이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자세 근육의 운동의 특징에는 부합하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서 자세 잡는 역할도 하는데 움직임이 주된 역할인 복직근과 대둔근을 예로 들 수 있겠네요.